네, 안녕하세요. 작정하고 장고 계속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저번 시간에 간단하게 기존 장고 방식 그리고 DRF 방식으로 이제 Function Based View, 함수 기반 view를 작성하는 걸 해봤는데, 근데 이제 이것만으로 끝나진 않겠죠. 저희가 이 Hello World라는 문자열을 그냥 넘겨주는 것만 이제 이 view logic 단에서 처리를 했는데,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단순하진 않을 거예요. 저희가 전에 MTV 개발 패턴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기존 장고에서는 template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user interface를 어떻게 만들 건지에 대한 디자인을 저희가 HTML, CSS, 자바스크립트와 같은 기술 stack들을 이용해 가지고 꾸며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HTML, CSS 뭐 이런 것들은 바로 할 수 있지만 저희가 DRF 방식에서는 저희 로드맵에서도 보셨다시피 Flutter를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Flutter를 어떻게 설치하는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Flutter를 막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건 나중에 할 거라 가지고 지금 당장 너무 깊게 짚고 넘어가진 않을 거예요. 저희가 설치 과정도 일단 제가 링크를 보내드리겠지만 간단하게 언급하고 넘어가는 형도로만 일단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Flutter 이 코딩을 조금 하기도 할 건데 그것도 너무 크게 이렇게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나중에 엄청 본격적으로 들어갈 거니까 지금 당장 하는 거 너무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또 Flutter를 안 하겠다, 나는 frontend를 Flutter로 하기 싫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뭐 이제 Flutter 하는 이 설치 과정을 건너뛰셔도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그냥 그대로 하면 되는데 저희가 이 DRF에 맞춰줄 이 frontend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제 Flutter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Flutter 이제 flutter.dev라는 이 주소로 들어오시게 되면 Flutter 공식 문서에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공식 홈페이지에 보면은 특징 자체가 이제 Flutter라는 게 모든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는 front-end 개발 tool이라는 약간 그런 컨셉으로 잡고 있어요. 그래서 이 iOS, 안드로이드 그리고 모바일, 아, 모바일이 아니죠. 이제 웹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이제 저희 데스크탑 앱, macOS 그리고 윈도우즈까지 모두 커버할 수 있는 이런 cross platform을 지향하고 있는 front-end 개발 tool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특징들이 정말 여러 가지 있어요. 특징들이 뭐 이제 기술적으로 중간에 Skia 엔진이 이제 모든 걸 다 새로 그려주고 그리고 hot reload 같이 저희가 뭐 편리하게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다, 뭐 등등등 있는데 저희가 깊게 들어가지는 않을 겁니다. 저희는 말 그대로 찍먹만 하는 상태라서 그렇게 깊게, 깊게 들어가진 않을 거고요. 설치 자체만 어떻게 하는지 참고할 만한 문서를 알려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측 상단에 바로 이제 Get Started 이 버튼 있죠. 그래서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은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플랫폼에 따라서 어떻게 설치하는지, 개발 환경을 세팅하는지에 대한 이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저희는 윈도우즈니까 이 혹시나 진행하시는 분들이 윈도우즈 말고 다른 거면은 이제 그쪽 들어가셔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윈도우즈 저희는 진행을 하게 되면은 그럼 이제 기본적으로 시스템, 이 Flutter 개발 환경을 만드는 데 있어서 최소 사양들 이 뭐가 있는지, 준비물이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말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나서 이게 만족이 됐다고 하면은 Flutter SDK, 그러니까 Software Development Kit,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개발 키트라는 거를 이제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해주는 과정도 진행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다운로드를 받으시고 그리고 설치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환경 변수는 이제 개발하시면은 혹시 안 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환경 변수 편집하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검색을 해보시면 아실 거고, update path, 그러니까 환경 변수도 모두 이 path에다가 추가를 해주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Flutter Doctor라는 이 명령어를 통해서 Flutter가 정상적으로 설치됐는지, 설치되지 않았다면 어떤 조건들을 만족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확인해주는 이 Flutter Doctor라는 명령어를 쳐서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 추가적으로 뭐 이제 라이센스 동의하고 아니면 필요하다면 Visual Studio 이런 소프트웨어를 추가적으로 설치하고 해야 되는 그런 과정들이 있을 거예요. 그것도 이 Flutter Doctor 명령을 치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친절하게 알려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진행을 하고 그리고 나서 저희는 이제 안드로이드 기반으로 이제 시작을 할 거예요. 이 macOS가 있으신 분들은 iOS 에뮬레이터도 이제 별 문제 없이 돌릴 수 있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저희 강좌는 윈도우즈 기반으로 한다라는 게 이제 베이스이기 때문에 이 Android Studio를 깔아서 이제 안드로이드 이제 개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Android Studio 설치하는 것도 이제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 링크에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은 Android Studio도 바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Android Studio도 다운받고 설치하면 되는데 추가적으로 이 Dart 그리고 Flutter라는 이 추가적인 플러그인을 설치해 줘야지 프로젝트를 시작할 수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Android Studio를 설치를 했으면은 안드로이드 에뮬레이터죠. 가상의 이 안드로이드 기기를 만들어서 그 상태에서 그 기기에 이 앱을, 저희가 개발 중인 앱을 설치하고 그리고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 안드로이드 device를 세팅하는 과정도 진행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device를 설치하고 그리고 에뮬레이터도 설치하고 하면은 이제 다 완료가 된 거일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영어로 돼 있어서 혹시나 힘드신 분들이 있을 수 있겠는데 저희가 구글에 검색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추가적으로 이 공식 문서에 공식 한글 문서도 되어 있으니까 그것도 제가 일단 링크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설치를 해 주시고 나면은 저희 이제 front-end DRF에 이제 연결되는 front-end 개발 환경이 세팅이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설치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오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설치를 하시고 나면은 이런 창이 뜰 겁니다. Android Studio 이제 창이 뜰 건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 여기 중간에 보시면은 Create Flutter Project, 그러니까 Flutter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할 수 있는 버튼이 저는 지금 나와 있는데 이게 안 나와 계시는 분들이 아마 처음에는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만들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여기 우측 하단에 Configure 설정 부분에서 플러그인 부분을 들어가 주시고요. 플러그인에서 여기에서 이제 검색을 하셔서 Dart, Dart보다는 이제 Flutter를 이제 찾으시게 되면 저는 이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Flutter plugin을 추가를 해 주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 Android Studio를 다시 재실행을 해 주시게 되면은 저 버튼이 생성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업데이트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이제 업데이트를 하고 재시작을 할게요. 그래서 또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Flutter를 굳이 frontend로 쓰지 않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Flutter 개발 과정 이제 그냥 2배속으로 그냥 슥슥슥슥 넘기시거나 아니면 건너뛰셔도 전혀 상관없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설치를 해놨고요. Flutter 프로젝트를 만드는 건 저희가 조금 이따가 하도록 하고 일단 기존의 Django view 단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부터 잠깐 짚고 그리고 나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